네, 안녕하세요. 이임티비입니다. 네, 오늘 삼 일째 코스피 지수가 조정을 보였는데, 네, 십오 포인트 하락한 이천사백십구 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그래도 영 점 삼칠 포인트, 네, 빨간불, 네, 강보합권으로 어, 칠백삼십삼 포인트에 마감을 했네요. 네, 다우지수는 아직 조정을 보이지 않고 있는데, 아, 코스피는 또 먼저 선반영 삼 일째, 예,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다우지수를 보면 다우지수는 아직 오일선 위에서 조정을 보이지 않고, 네, 아주 잘 버티고 있죠. 어, 다우지수보다는, 아, 코스피 지수는, 어, 차트를 좀 보면은 오늘이 삼 일째 음봉을 보이면서, 네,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그 저점 아직 이천사백 포인트는, 어, 깨질 않고, 어, 이천사백십구 포인트에, 어, 마감을 했습니다. 어, 지수는 뭐 가만히 있는 것보다 움직이는 게 좋아요. 가만히 있으면 재미가 없죠. 좀 올라가면 빠져주고, 빠지면 좀 올라가고, 어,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건데, 어, 이제 저점을 이탈을 하는지 아니면 또 지지하고 올라가는지 그런 걸 봐가면서 뭐 대응만 하면 됩니다. 이탈을 하더라도, 어, 백이십이 평선만 깨질 않으면은, 네, 아, 상당히 좋다고 봐야죠. 네, 이평선도 이제 뭐, 어, 십일월 달 들어서 어, 백이십이 평선이 밑으로 내려가고 있고, 육십일선하고 오일선하고 이제 이십일선이 위로 올라왔잖아요. 이제, 어, 하락 추세에서 상승 추세로, 네, 이제 바뀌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시간은 뭐 여기서 바로 뭐 급등이 나오면서 쭉쭉 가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네, 움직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지수가 빠졌어도, 어, 멤버십 추천주 안심종목, 네, 거의 다 올라갔어요. 오늘. 그동안 급등 나온 종목은, 어, 올라가지를 못했고, 그리고, 어, 그렇지 않은 종목은 거의 다, 네, 올라가가지고, 어, 오늘 체감지수는 플러스입니다. 지수는 빠졌어도 오늘 수익을 냈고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주말에 경제 전문가 인터뷰하는 걸 잠깐 봤는데, 유튜브에서, 어, 앵커가 십이월 산타 랠리가 올 거냐고 물어보니까는 온다고 했다, 안 온다고 했다, 막 이랬다 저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답답해가지고 그냥 모르면 모른다고 하는데, 아, 모른다고는 못하고, 네, 말을, 아, 확실하게 답변을 못하더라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확신한다 그러면 확신을 한다고 하고, 그리고, 어, 모르면 대응, 네, 이렇게 빠지면 대응해라, 어, 올라가면 대응하라, 그런 식으로 언급을 하는데, 어, 보통 경제 전문가들은 경제에 대해서는 빠삭하지만은 종목, 그리고 종목하고 지수에 대해서는, 네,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 뭐 지수 바닥에 있을 때 시월 달에 확실한다고 했잖아요. 올라간다고. 그런 식으로 자신감 있게 얘기할 때, 할 때는, 네, 뭔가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니 그냥 얘기를 못 합니다. 만약에 틀렸을 경우에는, 아, 다 증거가 있기 때문에 상당한, 아, 심적인, 심적인 부담을 갖기 때문에, 네, 그런 말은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오늘도 안심 종목 급등이 많이 나왔는데 종목을 좀 보면은, 네, 먼저 방송에서 언급한 남양유업 계속 올라가죠. 오늘도 또 올라갔잖아요. 오늘도 자그마치 오천 원이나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사십사만 삼천 원에 마감했네요. 네, 제가 중간쯤 삼십팔만 원 정도 언급을 한 것 같은데 계속 올라가잖아요. 결국에는 사십팔만 원, 구만 원까지 네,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어, 아주 뭐 모양새는 쉬지 않고 오일선을 계속 유지해가면서 올라가고 있네요. 급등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건 파는 게 아니라겠죠. 계속 보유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오늘 아지텍이 또 추가 급등이 나왔는데 저번에 급등 나왔을 때 네, 전부 매도를 하라고 했는데 오늘 또 이천백 원대 오면 잡으라고 했죠. 네, 그날 바로 저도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도 매도를 했는데 아, 이천삼백 원까지 갔다 결국에는 오늘은 뭐 주저앉지는 않고 그 이천백팔십오 원에 마감했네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꾸준히 올라간다겠죠. 고점을 높이잖아요, 계속. 네, 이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어, 전에처럼 장기 투자하면은 육천 원, 칠천 원에 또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태평양물산 뭐 아주 추가 급등이 나왔는데, 어, 천이백 원, 천백 원대 바닥에서 매수를 하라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매도를 일단 하라겠는데 빠지질 않, 않았죠. 네, 안 빠지면 다시 간다고 했습니다. 네, 다시 간다고 했는데 오늘 크게 들어주면서, 어, 결국에는 이천백삼십오 원에 아, 마감을 했네요. 이때 좀 파시고 또 오늘 또 매도를 하신 분도 계십니다. 오늘 뭐 전부 매도를 했나는 몰라도 일부 또 매도했다고 후원을 또 하-, 하셨습니다. 네, 주식은 올라갈 때 급등이 나오면 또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올라가요. 얼마큼 눌러주느냐가 문제인데, 어, 저번에 얘기했듯이 상한가를 강하게 친 종목은 네, 어, 많이 눌러주지 않지만은 그렇지 않은 종목은 많이 누르면서 올라간다겠죠. 특히 아지텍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이렇게 많이 누르면서도 결국에는 바닥이 뭐, 어, 천칠백 원대에서 저번에 이천백 원까지, 어, 여기에서 이천백 원까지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것 같지만 사실은 지금은 많이 눌러졌는데도 있지 이때보다 높잖아요, 고점이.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가다가 나중에는 네, 아, 급등이 나오면서 연달아 한 두세 번 급등이 나온다 할 때, 네, 아니 목표가까지 갈 때, 그때가 이제 아, 고점이라고 봐야죠. 네, 어제 주말에 멤버십에 추천한 종목도 오늘 아, 마감을 아주 양호하게 마감했는데 오늘 같은 지수가 하락할 때에는 저가 매수 겁먹지 말고 어, 추천주 저가 매수 기회로 활용을 하라겠죠. 네, 아침에 좀 저가 매수 하신 분들은 종가에는 다 올라가고 끝났잖아요, 고가에. 네, 현대코퍼레이션 홀딩스도 오늘도 올라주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네요. 전고점 만 천사백 원을 돌파해가지고 만 천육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아, 눌림목 줄 때 매수하라겠죠. 네, 만 칠천팔백 원에 매수했더라면 벌써 천 원 가까이 수익이 났죠. 결국에는 뭐 만 사천, 오천까지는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대코퍼레이션 홀딩스, 어, 보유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만 원 아래, 만 원 정도에서 매수하면 좋다겠는데, 그 매수가 대비 뭐 차트상으로 볼 때는 엄청 올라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상승률은 어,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십칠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어, 차트 모양새로 볼 때는 서서히 올라가서 엄청 올라간 것 같아요. 어, 이런 차트의 어, 쉽게 얘기해서 시각적인 착각이라고 봐야 됩니다. 어떤 건 별로 안 올라가는데도 많이 올라가는데도 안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 오늘 급등을 보여준 어, 파인테크닉스. 파인테크닉스는 뭐 거의 차트상으로는 바닥 같지만은 추천가 대비 오늘 이천육백사십오 원까지 급등이 나왔죠. 장중에 어, 이천백 원대 잡으라고 했으니까 벌써 오백 원이 올라간 거죠. 장중으로 본다면은. 그러면은 벌써 이십오 퍼센트 수익률이 이십오 퍼센트가 나오잖아요. 엄청나게 많은 거죠. 어, 워낙 위가 사천 원이 고점이기 때문에 밑에서 좀 움직여도 차트상으로는 별로 네, 어, 움직이는 것 같지 않지만은 실적으로는 좀 전에 그거보다는 어, 현대코퍼레이션 홀딩스보다는 수익률이 훨씬 높은 거죠. 이천백 원대 매수하라고 했으니까 어, 요거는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은 겁니다. 어, 이천이백 원 오지 않았죠? 오지 않았으니까 다시 이천이백 원대 오면 매수하고 이천오백 원 넘어가면 일부 매도하라고 했는데 오늘 또 이천오백 원, 육백 원에 일부 매도해가지고 어, 또 수익을 챙긴 분도 계십니다. 이런 종목은 장기로 보면 결국에는 뭐 삼천 원이 하겠죠. 아무리 못 가도 삼천 원 정도는. 그래도 네, 급등락이 나오면은 일부는 매도하고 또 매수가 오면 또 매수하고 대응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도 어, 오늘 아침에 빠질 때 매수했으면 거의 뭐 빨간불 나오고 끝났어요. 네, 그동안 급등 많이 올라간 종목은 빠졌다고 했죠. 오늘 성도 이엔지 오늘도 이백십 원 빠져가지고 오천육백이십 원에 아, 마감을 했네요. 뭐 사천육백 원, 칠백 원대에 매수하라고 했으니까 그래도 오늘 천 원 상승해 있는 겁니다. 이런 종목은 어, 좀 빠질 수 있다고 했잖아요. 매수가 밑에서 위에, 위에 위까지 볼 때 중간 정도 사천사백 원, 오천사백 원까지는 봐야 됩니다. 일차적으로 하락을. 아니면 이천, 오천삼백 원까지, 삼백 원, 사백 원까지는 하락한다고 봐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급등한 종목은 일 차적으로는 팔아주고 조금 눌림목 주면 매, 매수하는 게 유리하다겠습니다. 태평양물산 같은 경우도 급등했다가 좀 눌림목을 줬잖아요. 네, 이렇게 주고, 어, 좀 하방경제 보일 때, 네, 그럴 때 들어가야 됩니다. 하방경제 안 보이고 쭉 빠질 때는 고점 대비 정 중간 정도 빠졌을 때 들어가면 된다겠는데, 아, 이거는 뭐 그래도, 네, 첫 상한가 가격은 유지를 하고 있다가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상한가를 강하게 치느냐 안 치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좋다고 언급한 비지에프는 위에서 꼼짝도 안 하고 있죠. 꼼짝도 안 하고 있는데 요즘 보면 아침에 뭐 거의 뭐 상한가를 말고 있어가지고 시초가에 어, 상한가로 날아가나 했는데 이세 경영 체제에 들어갔죠. 비지에프. 네.
아, 그래가지고 어, 호재로서 급등이 나온 것 같은데 뭐 그거 아니어도 어차피 올라갈 종목이었죠. 삼천이삼백 원대 네, 매수를 하락 해가지고 결국에는 매수가 대비 천 원 이상 아, 상승을 보였는데 장기로 들고 가면 뭐 더 수익이 날 수도 있고 만약에 빠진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면 됩니다. 주식이 급등이 나오는 건 이제 호재가 떠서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세력이 올려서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재가 언제 뜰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그 회사의 어, 내부 사정을 뭐 알고 있지 않는 한은 뭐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어, 또 세력이 언제 올릴지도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아, 지수가 올라갈 때는 물론 차트 보고 판단하는 법도 있는데 차트 보고 판단하는 것도 뭐 그렇게 아, 쉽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좀 기다려야 된다. 운이 좋으면 좀 빨리 올라가고 운이 나쁘면 좀 늦게 올라가는 거죠. 금방 올라갈 것 같은 주식도 또 안 올라가고 잘 움직였던 것도 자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잘 안 움직였던 종목도 어느 날 갑자기 튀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판단한다는 거는 뭐 그렇게 아, 쉬운 건 아닙니다. 네, 종목을 알면 종목을 믿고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제가 추천했던 종목 어, 그렇게 뭐 큰 위험 부담 없이 전부 수익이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종목만 안다면은 주식 투자 뭐 그렇게 어렵게 아, 비록 뭐 어, 장이 뭐 진짜 뭐 아주 대세 하락 폭락장이 온다 하면 모를까 그렇지 않을 때는 아, 편안하게 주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장이 좋고 어, 하락장이 아닌데도 종목, 종목에서 겁을 먹고 손절하고 한다면은 어, 절대 주식에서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주식은 손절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네, 손절하는 종목은 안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어, 손절할 종목 같은 건 아예 네, 아, 손절을 빨리빨리 해야 되죠. 네, 수익률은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수익률 차이가 많이 나는 겁니다. 똑같은 종목을 매매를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삼십 퍼센트 수익 볼 때 어떤 사람은 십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봅니다. 네, 그렇지만 종목만 잘 고른다면 뭐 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뭐 수익 내는, 내기만 하면 되거든요. 손실 안 보고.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종목을 네, 잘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아직도 멤버십 가입 안 하신 분은 가입하시고, 어, 좋은 종목 대응하시고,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카톡이나 네, 문자로 네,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리딩하고 오프라인 교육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네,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수도 없이 얘기했지만 주식은 뭐 분석하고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 잘못 배우면은 주식 상당히 어렵게 배웁니다. 그러면은 주식 할 수가 없어요. 네, 보조지표 같은 거를 네, 많이 교육을 하는 분이 있는데 그런 걸 여러분들이 하면은 도움은 될지 모르지만 모든 종목에 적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그런 방법으로는 절대로 주식에서 편안하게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수익 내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아, 손절하는 투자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고 아주 철두철미하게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도 장도 좋은데 두세 번 손절을 해버리, 해버리면은, 네, 그때부터는 손이 떨려가지고 주식 사기가 겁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손절 투자, 투자보다는, 네, 손절하지 않는 투자, 아, 그런 걸 여러분들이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고 내일 화요일 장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